가수 김창기가 리드하고 있는 동물원의 널 사랑하겠어라는 노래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나왔습니다. 결혼식 축가로 많이 불리는 노래인데 사실 그동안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. 그런데 며칠 전 아내의 생일에 무엇을 선물할까 곰곰 생각하다가 이 노래를 불러주는 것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막상 노래를 부르려고 가사를 음미해 보니 정말 좋은 내용이더군요. 문제는 꽤 부르기가 어려운 노래였습니다. 엇박으로 시작이 되고 또 음정의 높낮이도 뚜렷하지 않고 박자 맞추기도 쉽지가 않았습니다. 어, 밤늦게 사무실에서 밤늦게까지 하루 이틀 연습을 하고 또 주말에 대전에서 서울로 올라가는 음, 중에 졸음쉼터에서도 몇 번 연습을 한 끝에 음, 아내에게 불러주었습니다. 그리고 기회 되면 아내도 연습을 하고 저도 더 연습을 해서 한번 녹음을 하기로 했습니다. 내용도 좋고 곡도 부르면 부를수록 또 들어보면 들어볼수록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기회가 되면 혹시 나중에 아이들 결혼식에 <laughs> 한번 불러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. 내 뜨거운 입술이 너의 부드러운 입술에 닿길 원해. 내 사랑이 너의 가슴에 전해지도록 아직도 나의 마음을 모르고 있었다면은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 내 뜨거운 입술이 너의 부드러운 입술에 닿길 원해. 내 사랑이 너의 가슴에 전해지도록 아직도 나의 마음을 모르고 있었다면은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
언제까지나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 어려운 얘기로 너의 호기심을 자극할 수도 있어. 그 흔한 유희로 이 밤을 보낼 수도 있어. 하지만 나의 마음을 이제는 알아줬으면 해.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 언제까지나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 언제까지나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 언제까지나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.